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일반적으로 최고급 전원주택하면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바로 주택 및 주차박스, 즉 개인 차고지인데요. 이 차고지를 설치하고 싶다고 아무 토지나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선 도로보다 지형이 일정 높이 이상 높아야 하고요. 지형이 높다고 하더라도 옥벽을 쌓고 차고지를 만드는 비용이 비싸 포기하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근본 매물은 값비싼 시공비가 들어가는 차고지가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 매우 귀한 특수 매물입니다. 정말 놀라운 건 뭔지 아시나요? 차고지까지 시공되어 있는 토지의 평당 가격이 68만원입니다. 강하면은 양평 중에서도 서울 송파구와 판교, 위례, 분당 신도시와 가까워서 평당 100만원 이상 실거래가가 이루어지는 지역인데요. 옹벽과 개인 차고지까지 시공되어 있는 걸 고려하면 정말 말도 안 되게 급매인 토지입니다. 여기에다가 개발행위 허가까지 이미 득해 놓은 땅이라 허가를 받기 위한 큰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뭔지 아시나요? 토지 위치도 좋다는 것입니다. 유치원, 초등학교, 대형마트, 은행, 우체국, 대규모 체육공원과 남한강 수변공원까지 이 모든 시설들이 차량 4분 거리에 있는 입지도 좋은 토지입니다. 개인 차고지가 있는 전원주택이 로망이신 분들께서는 특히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선 지도로 땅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의 파란색 실선의 땅이 근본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매물입니다. 땅의 모양이 거의 직사각형으로 반듯하게 생긴 매물입니다. 지도로는 숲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평탄 작업을 포함하여 기초토목공사가 되어 있는 땅입니다. 물론 말씀드렸듯이 개인 차고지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근본 매물은 이처럼 남한강 인근 이 마을의 중심가와 얼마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 위치한 땅인데요. 이곳엔 유치원과 초등학교, 그리고 대형마트, 은행, 우체국, 대규모 체육공원과 남한강 수변공원까지 각종 학교와 상하 편의시설들이 모두 모여 있습니다. 근본 매물은 이 모든 것들을 차량으로 4분만 이동하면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입지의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지역 편지도로 이 땅의 용도와 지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색상이 청록색으로 보존관리 지역의 땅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로서 전주택 건축 가능한 땅입니다. 지도를 활용한 매물의 입지 확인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현장 영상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지에 접한 포장된 도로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오른쪽에 보이는 차고지 토지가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토지 뒤편으로는 맑은 공기를 내뿜는 나무들이 이쁘게 심어져 있는데요. 도로보다 높은 지형을 활용하여 옹벽을 쌓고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차고지를 시공해놨습니다. 차량 두 대는 주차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인데요. 이 위에 멋진 전원주택을 지으면 말 그대로 고급 전원주택이 되겠죠? 도로보다 지대가 높아 개인 사생활 보호까지 되는 완벽한 회장님 주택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서면 평평하니 반듯한 땅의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도로에서는 땅의 내부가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땅 안으로 햇빛이 잘 들어오고 있는데요. 뒤편이 푸른 숲이라 이곳에 텐트만 쳐도 마치 캠핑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지형이 높은 땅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멋진 조망이겠죠? 앞에 주택이 살짝 아쉽기는 하지만 이곳에 2층 주택을 지으면 2층에서는 막힘없이 멋진 조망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과 주변을 화면에 담아보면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토지의 총평수는 도로지분 포함하여 약 288평입니다. 토지 용도와 지목은 보전관리지역 임야이고요. 전주택 건축이 가능합니다. 이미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놓았기 때문에 허가 관련 비용도 많이 아낄 수가 있습니다. 개인 차고지를 포함하여 기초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는 근본 토지는 좋은 위치를 자랑합니다. 유치원, 초등학교, 대형마트, 은행, 우체국, 대규모 체육공원과 남한강 수변공원까지 모두 차량 4분만 이동하면 이용할 수 있는 입지 좋은 땅입니다. 개인 차고지가 있는 고급 전원주택을 짓고 싶은 여러분들의 로망을 실현시켜줄 근본 매물의 총 매매 가격은 1억 9,600만 원으로 평당 68만 원의 정말 착한 금액으로 매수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이 땅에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본토지의 매물 홍보를 의뢰한 상록수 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